반갑습니다. 글로벌 소식을 전해드리는 짜영입니다. 자, 여러분들 단기적인 그런 랠리가 지금 펼쳐지면서 과연 단기 고점이 어딜까 이런 이야기들이 분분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은 강한 이런 단기 랠리가 여름에도 좀 더 상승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또 비관적인 모습에 있어서는 이제는 거의 고점이 다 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난번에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다시피 지금 단기 고점이었던 이 사천백오십 선 구간, 이 구간이 에스앤피에 있어서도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사천백오십 선이 지난번에 이제 단기 고점이었던 이런 구간이었기 때문에 지금 거의 임박한 이런 모습이 나옵니다. 만약에 이 구간을 정말 강하게 돌파하면서 사천백오십 선 단기 고점인 구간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은 우리가 이제 좀 더 상승적인 랠리를 펼쳐줄 것이다. 그렇게 됐을 때 사천이백 선까지도 우리가 갈 수 있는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는 있겠지만은 지금 현재로서는 이 사천백오십 선이 굉장히 강한 그런 저항 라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우리가 돌파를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상승과 하락의 길목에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나마 이제 SOXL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XL이 금요일에 있어서 이 이십 달러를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십구 점 구 달러에서 이렇게 다시 십구 점 팔삼 달러까지 내려가는 이런 모습을 나왔는데 아직까지는 상단 밴드가 이렇게 강세에서 계속 움직이는 이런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 보더라도 이 상단 밴드와 그 다음에 하단 밴드의 유격 차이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까지 SOXL이 좀 더 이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일 것 같고, 자, SOXL이 지난번 단기 고점이었던 이십오 달러 구간까지 과연 이 구간까지가 이제 올라갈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지금 SOXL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도 계속 이야기 드렸지만 이렇게 십구 점 오 달러 구간부터 이십일 점 오 달러 구간까지의 이 강한 매물대 그리고 숏포지션에 대한 이 하락 베팅자들, 이 사람들이 이 단기 매물대에 굉장히 많이 몰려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금요일에도 이렇게 이십 달러를 돌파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가 상단 밴드를 열어놨을 때는 지난번 단기 고점이었던 이십오 달러까지는 열어볼 수는 있겠지만은 의외로 이 이십오 달러까지 못 가고 하락적인 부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여러 가지 지금 분석을 보자고 그러면은 일단 상단 밴드를 이십오 달러까지는 지난번 전고점이었던 이십오 달러까지는 한번 우리가 상승 여력을 볼 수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SOXL의 인버스인 SOXS 차트입니다. 지금 최고점인 팔십 달러를 찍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현재 밴드 가격을 보더라도 지금 하락 추세에 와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OX가 스위칭이 될 수 있는, SOXL과 SOX가 스위칭이 될 수 있는 가격을 보자면은 일 차적으로는 지금 삼십오, 삼십사 달러 구간, 이 구간이 스위칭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번 저점이 삼십일 달러 정도 되었는데 아마 이 삼십오 달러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이 방어적인 그런 모습들이 나올 것 같고요. 이 구간이 이제 스위칭이 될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는 한데, 만약에 이 삼십오 달러, 삼십사 달러 구간을 하회를 한다고 그러면 지난번 전 저점이었던 이 삼십일 구간까지도 확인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SOX가 이렇게 강한 이 삼십오 달러 구간에서 지지적인 모습을 보인다면 SOXL이 이십사에서 이십오 달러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하락적인 부분만 우리가 단기 고점 기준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만약에 예상 외로 이렇게 정고점에 대한 부분, 그리고 강한 어떤 이 모멘텀에 대한 부분들이 나오게 되면은 의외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으로서는 위험 구간은 분명히 많습니다. 자, 아무쪼록 지금 위험 구간에 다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좀 보시면서 대응을 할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내일 또 라이브에서 자세한 이야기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